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이제 벌써 십삼 주차입니다. 네, 네 주에 십사 주에 수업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십오 주차에 시험을 봅니다. 시험 문제는 이미 제가 사이버 캠퍼스 자료실에 올려놨죠. 어, 그것을 준비하시고 어, 이미 여러분이 과제로 썼, 다 썼지만 그걸 조금 더 보완해서 좋은 답안을 만들어서 이제 시험을 보시면 어, 좋은 성적이 나오면 좋겠죠. 어, 그러니까 하여튼 그 정확하고도 풍부한 내용을 쓰시면 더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 어, 시험 답안 내용이 똑같으면 둘 다 영 점 처리하니까 여러분 남의 거는 그냥 보고서 <laughs> 어, 하지 마세요. 자, 이제 오늘 수업을 하겠습니다. 우리 삼 교시에는 교재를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 논리 실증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요. 어, 사 교시에는 제가 준비한 분석 철학과 논리 실증주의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아, 파워포인트 자료를 가지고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백이십이 쪽 우리, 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논리실증주의는 검증할 수 없다면 예술도 윤리도 무의미하다. 그런, 어, 사상이죠. 에, 철학이라는 것이요, 음, 그 시대의 산물이에요. 철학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인간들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간들이 살고 있는 그 시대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헤겔이 미네르바의 올빼미는 어, 석양이 지면 날아간다, 이런 말을 했는데, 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역사를 경험한 다음에야 철학으로 그 내용을 정리해서 이론화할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항상 역사가 먼저 가고 철학은, 음, 따라간다, 이런 얘기인데, 또, 어, 뭐 미래를, 어, 지향해서 미리 이, 어떤 원리를 제시할 수도 있죠. 음, 그 블로호라는 그, 어, 막스주의 철학자가 있는데요. 동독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음, 어, Das Prinzip Hoffnung이라는 희망의 원리, 이런 책을 썼는데, 철학책을. 이것은, 어, 인간에게 희망이라는 범주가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어, 어떤 이제 기존의 막스주의가 너무 현실 분석을 하는데 이제 치중하고, 어, 어떤 그것을 현실에 적용하는 데만, 어, 몰두한 나머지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었는데, 이제는 어떤 막스가 초기에 생각했던 인간의 그 휴머니즘적 이상, 그것을, 어, 항상 그 희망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어, 이제 막스주의도 변화되어야 된다, 이렇게 책을 썼어요. 그러니까 항상 그런 철학도 있는 거죠. 미래를 내다보면서 원리를 제시하는.
예, 그러나 이 논리실증주의는 그 시대의 산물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어, 논리실증주의는 십구 세기 과학과 수학의 결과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두 가지를 겨-, 예, 연결시킨 거거든요. 예, 수학을 논리학에 적용하고, 그래서 기호 논리를 만들어내고, 그 기호 논리를 통해서 거의 논리적으로 인간의 모든 언어를 논리적으로 계산할 수 있게 됐어요. 이게 저, 어, 맞는지 틀리는지 논리적으로. 어, 그러면서 과학의 원리, 즉 경험적인 검증의 원리하고 연결시킨 게 이제 논리 실증주의입니다. 그냥 논리와 실증, 경험적 실증 두 가지를 결합시킨 거예요. 어, 그래서, 음, 사실 그 논리 실증주의와 이러한 기호 논리학이 우리가 지금, 어, 분석 철학이라고 부르는, 어, 철학의 한 분야, 특히 영미 분석 철학이라고 하죠. 영미를 지배하고 있는 분석 철학, 이, 이런 철학들이 이제 분석 철학의 개론인데요. 그, 어, 그 하여튼, 어, 을, 어, 두 시기로 나누면 전기 분석 철학과 후기 분석 철학으로 나누는데요. 전기 분석 철학을 대표하는 것이 논리 실증주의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을 기점으로 해서 그 이후에 나타난 분석 철학을 후기 분석 철학이라고 해요. 지금 우리는 후기 분석 철학 시대에 살고 있죠. 그러나 하여튼 이 분석 철학이 어떤 논리를 분석하고, 어, 개념을, 어, 정확히 경험과 일치시킨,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하고, 그런 개념들을 가지고, 어, 논리를 만들어서 이 논리가 맞는지 틀리는지 이런 걸 주로 점검하는 철학인데, 에, 이 철학이요, 이, 이런 논리 분석에서 출발했지만 결국은 과학 철학, 오늘날, 어, 그 다음에 오늘날 뭐, 어, 그 이제 대뇌를 연구하는, 어, 그런 생리 철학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심리 철학이라고도 하는데, 심리 철학, 인간의, 인간의 정신과 육체의 관계를 연구하는 심리 철학, 어, 그런 철학에 많은 영향을 줬고, 종교 철학에도 이제 종교의 논리의 종교적인, 어, 의미들을 분석하는 그런 철학도 발전했습니다. 다양한 철학에 영향을 준 거죠. 또 물론 윤리학에도, 어, 분석 철학적인 윤리학이 발전을 했습니다. 에, 그러나, 어, 특히 전기 분석 철학에서 주도했던 것은, 어, 이제 후기에는 그런 윤리의 문제라든지 종교의 문제도 인정했는데, 전기에서는 과학적인 입장에 서다 보니까, 어, 이런 종교나 기존의 형이상학이나 또는 윤리의 문제, 예술의 문제를 철학에서 다 배제해버렸다는 거죠.
에, 그것을 시작한 사람들이요. 음, 이제 비엔나 학파라고 해요. 여기는 책에는 빈 학파라고 이백이십육 쪽에 돼 있죠. 그 빈 학파가 어, 성립되게 된 어떤 배경을 좀 보면, 어, 비엔나는 하여간 그 오래된 문화의 중심지죠. 오스트리아의 수도. 어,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제 오스트리아 헝가리가 합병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중 그 왕이 둘이 있는 그런 왕국인데, 어, 굉장히 예, 안정된 시기를 오래 보내고 카톨릭 문화를 배경으로 해서 유명한 그 프란츠 요세프 일 세라는 그 황제가 오랫동안 통치를 하면서 매우 어, 안정되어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 어떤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는 굉장히 약화되고 있었죠, 오스트리아가. 그래서 일 차 대전 때 오스트리아가 독일하고 어, 전쟁을 하지만 오스트리아의 힘은 매우 약했죠. 에, 그런데 이제 여기 이 오스트리아 사람들은 어, 그런 예를 들면 뭐 요한 스트라우스의 왈츠 같은 것도 바로 이 비엔나에서 다 탄생했죠. 에, 그런데 어, 음악의 도시고 춤의 도시고 가톨릭 문화의 도시였는데 여기에 새로운 요소가 십구 세기 한 후반부터 등장을 했는데 그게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이 원래 어디 살았냐면 러시아나 우크라이 쪽, 우크라이나에 살던 유대인들이 십구 세기부터 자꾸 그 러시아인들이 유대인들을 박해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박해를 피하고 또 경제적인 상승을 위해서 이 비엔나 쪽으로, 어, 서쪽으로 저, 어, 이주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어, 프로이트도 유대인이잖아요. 오스트리아의 정신과 의사였죠. 이 사람의 아버지도 그런 이주민이에요. 어, 그래서 예, 유대인들이 이주하면서 인구가 한 비엔나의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유대인이 차지하게 됐어요. 한 천구백 년경에. 그런데 유대인들의 이, 뭐 땅도 없고 그 아무것도 없죠. 그렇지만 이 사람들은 이제 자기들의 노력과 재능 하나로 뭐 금융업이라든지 또 상업이라든지 이런 데 진출해서 굉장히 그 성, 성공을 해서 자녀들을 대학에 보냈어요. 그래서 놀라운 것은 그 당시 유대인이 비엔나 인구의 십 퍼센트인데 어, 대학에, 비엔나 대학의 교수와 어, 그 박사급 이상의 연구원들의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였다고 그래요. 사분의 일. 불과 한 세대 만에 남의 나라 수도에 들어가서 그 수도의 최고 대학에 우리나라로 치면 스카이 대학의 이십오 퍼센트, 사분의 일이 이주민이 차지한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지적인 그 욕구와, 어, 그 하여튼 교육열이 얼마나 높았는지를 알 수 있죠. 어, 그러면서 이제 유대인들이 신흥, 어, 신흥, 어, 부유층으로 이제 등장하고 지식층으로 증-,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어, 이런 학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어, 그 비엔나 학파도 전부 다 유대, 유대인이에요. 특징이. 음. 하여간, 어, 뭐 예를 들면 뭐 아인슈타인도 독일 사람, 그 사람은 독일 사람이지만 유대인이고, 뭐 그 다음에 또 예, 수학에서 천재적인 괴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불확정, 어, 어, 그 괴델의 공리라고 해서 모든 시스템 수학적인 공리에는 증명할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을 이제 수학적으로 증명해내는 사람이 있어요. 괴델의 공리, 불안정성의 공리라고 하죠. 그 사람도 유대인이에요. 비엔나 학파하고도 관, 관계가 있죠. 아, 이렇게 이제 유대인들이 천재적인 사람이 많이 나왔는데, 아, 이 사람들의 특징은 기존의 전통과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이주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 당시에 최고의 그 과학과 뭐 철학과 의학을 다 배웠지만 그 기존의 이- 이론에 대해서 별로 미련이 없어요. 전통을 따르고자 하는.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또 그렇게 유대인들은 교육을 시키고, 유대인들이 하고 한국인이 세계에서 교육열이 가장 높다고 그래요. 근데 어, 그 부모의 태도가 다른 거죠. 그건 사회적 태도가 다른 거예요. 유대인 엄마는 우리 그 한국 엄마들 먼저 이렇게 보면 아이가 초등학교 처음에 가서 이렇게 에, 갔다 오면 너 오늘 뭘 맞췄니? 뭐 시험을 얼마나 잘 봤니? 이런 것을 묻잖아요. 음, 얼마나 뭘 뭐 많이 배웠니? 이렇게 묻는다 그래요. 많이 배웠니? 배우는 게 우리는 무조건 굉장히 중요해요. <laughs> 여러분도 지금 나한테 질문도 못하고 배우고 있죠, 일방적으로. 아, 이게 이제 한국식 교육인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묻냐면 엄마가 아이가 오면은 집에 오면은 너 오늘 무슨 질문을 했니? 라고 묻는데요. 아, 이게 다르죠. 유대인들은 항상 어떤 주장에 대해서 질문을 하도록 교육을 받아요. 그게 이제 하브루타라는 게 그런 교육 방식이거든요. 어떤 명제를 던지고 계속 질문을 해서 토론을 하는 겁니다. 서로 질문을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교육열이 똑같이 높아도 어, 전 세계 노벨상의 지금 거의 이십 몇 프로를 유대인들이 차지하고 있죠. 어, 물론 미국이라는 배경을 통해서도 그렇게 하지만, 아, 그러나 뭐 미국의 다른 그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이 유대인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미국의 유대인이 기껏해야 육백만 밖에 안 되는데, 에, 노벨상은 미국의 학자 중에서 유명한 학자들이 유대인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뛰어난 사업가라든지 뛰어난 문화예술가 중에 유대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나냐? 에, 원래 그 특별한 재능도 있겠지만 어, 이 사람들이 에, 어릴 적부터 이제 성경과 그 탈무드를 많이 배우죠. 어, 그리고 이, 그걸 배우는 방식이 계속 질문을 하게 만들어서 토론식으로 계속 공부를 해요. 그래서 모르는 건 계속 찾아볼 수 있도록. 그리고 어느 게 진짜인가, 어느 게 맞는가를 끊임없이 추구하도록 만드는 이런 교육 태도가 상당히 영향을 미친 것 같다는 거죠. 하여간 어, 전체 이 오스트리아나 비엔나의 문화는 굉장히 정체되어 있고 어, 좀 느릿느릿하고 어, 새로운 것을 별로 안 좋아하는 문화였는데 그 속에서 유대인들이 갑자기 어, 일, 이십 년 만에 두각을 나타내더니 완전히 새로운 철학과 이론들을 만들어내기 시작을 한 거죠. 그 중에 이제 과학계에서는 이 비엔나 학파가 과학과 철학을 연결해서 새로운 이론을 만든 겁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비엔나 대학의 철학 교수로 부임한 어, 슐릭이라는 사람이에요. 모리츠 슐릭. 이 사람이 천구백이십이 년에 철학 교수로 임명됐는데 이 사람의 관심은 과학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에른스트 마하라는 그 과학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철저한 어, 감각주의적 유, 어, 과학자인데요. 유물론자인데 어, 우리가 지금 마하일, 뭐 비행 음속을 통과, 음속을 이렇게 추월할 때 마하일이라고 하죠. 그 현상, 음속을 어, 이렇게 음속의 음속을 어, 초과할 때 속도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연구한 사람이 마하인데 이 마하를 어, 소위 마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인 단체를 만든 거예요. 이 슐릭 교수가. 그래서 거기에 모인 겁니다. 처음에. 거기에 수학자나 과학자들, 어, 철학자들이 모였죠. 그래서 어, 오토 노이라트, 루돌프 카르납. 이 카르납이 아, 검증 원리를 만든 사람이고요. 또 괴델, 어, 수학자 괴델, 또 어, 콰인, 햄펠, 에이어 이런 유명한 철학자들이 이제 점차로 나중에 유명해졌어요. 이 사람들이. 그, 그 당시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고 모였죠. 그래서 대개 삼, 사십 대 에, 뭐 강사도 있고 교수는 일부밖에 없고요. 어, 박사한 사람도 있고 이제 여기에 가끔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철학자, 이 유명한 분석 철학의 가장 심, 어, 역, 아주 멋있는, 멋있기도 하지만 어, 신화적인 인물 이 비트겐슈타인도 참여했죠. 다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민족적 동질성을 가지고 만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검증 가능성의 원리, 에, The Principle of Verification. 우리가 verify 한다 그러죠. 그것은 모든 문장을, 모든 명제를 어, 감각적으로 경, 검증할 수 있을 때 그것의 진위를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위를 판단해서 옳고 그름을 따질 수 있는 것, 그런, 어, 그렇게 하는 과정이 이제 철학이고, 즉 분석 철학이고요. 어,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어, 어떤 진위를 가릴 수 있어야만 의미 있는 명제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여기 얘가 물은 백 도에서 끓는다. 이건 진위를 파악할 수 있죠. 어, 예를 들면 백 도를 재보면, 물이 끓을 때 온도계로 재보면 백 도를 확인할 수 있죠. 곰팡이는 돌덩이다. 이건 틀린 거지만 곰팡이와 돌을 비교해서 돌의 성분이 곰팡이에 없으면 확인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수학적 명제인 이 더하기 삼은 오다. 이것도 논리적으로 어, 맞다고 어, 확인, 확인, 우리가 모두 다 인정할 수 있죠. 물론 이제 십진법이라는 어, 전제 속에서. 그러나 뭐 신은 죽었다, 니체의 신은 죽었다, 신은 존재한다, 이런 건 증명이 안 되는 거죠. 신이 감각적으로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어, 뭐 가끔 기적이 있지만 그러나 그게 항상 일어나질 않잖아요. 어, 또 그 기적이 정말인지 확인하기도 좀 어렵고요. 어, 그 다음에 뭐 헤겔의 말, 역사는 절대정신의 자기 실현 과정이다. 이런 것도 어, 확인하기 어렵죠. 그래서 이런 예, 전통적인 어, 철학, 형이상학적 명제나 어떤 종교적 명제들은 다 부정하는 거예요. 다 어, 이제 버리고 어, 의미가 없으니까 항상 감각적으로 확인하고 논리적으로 논리적 오류를 어, 분명히 할 수 있는, 맞고 틀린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것만 철학의 대상으로 삼자. 그리고 나중에 가서는 이제 예, 소위 이제 보편 문법, 그래서 어, 어, 인공 언어, 예, 그러니까 이 모든 언어를 과학적 언어로 환원시켜서 어, 과학적인 어, 예를 들면 뭐 어, 보라색은 어, 어떤 것이냐 할 때 보라색을 우리가 아, 이런 색깔이 나는 어떤 색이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예를 들면 파장이 어디에서 어디 얼마까지고 어, 인 가시광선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자는 거죠. 전부 과학적으로 지금 모든 인간의 사용하는 명제를 어, 바꾸자는 거예요. 그런 통일과학 운동이라는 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면 어때요? 이 살맛이 안 나죠. <laughs> 모든 걸 과학의 언어로 하면. 나는 너를 사랑한다를 어떻게 과학의 용어로, 어, 나는 너를 볼 때 나의 혈압이 몇, 몇 도, 뭐, 몇 번 더 박동을, 내 심장이 더 박동을 하고 또 내 이마에 땀이 나고 땀 몇, 몇 밀리그램이 나고 이런 식으로 하자는 거거든요. 그럼 살맛이 없죠. 재미가 없죠.
자, 그래서 어, 결국은 이제 점차로 히틀러가 천구백삼십삼 년에 독일에서 수상이 되죠. 그러면서 어, 유대인, 그러니까 이 유럽인들에게도 아주 뿌리 깊은 인종주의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예, 반유대주의입니다. 유대인들을 그렇게 싫어했어요. 그런데 이제 히틀러가 정권을 잡으면서 대세가 아, 이 히틀러의 그 나치가 대세가 되니까 그 결국 천구백삼십팔 년에 에, 오스트리아를 합병해 버리죠. 나, 나치가 독일이. 에, 그러면서 이제 오스트리아 내에도 나친 나치적인 사람들이 막 강해 나, 많이 나타나면서 어, 결국은 천구백삼십육 년에 에, 슐립 교수가 암살됐어요. 어, 그런 제자에 의해서. 어, 그리고 그러면서 결국은 어, 이제 에, 독일 히틀러가 오스트리아를 이제 원래 같은 민족이거든요. 오스트리아와 독일은 어, 다만 이, 예, 약간 발음이 좀 사투리가 좀 심하죠. 오스트리아가. 오스트리아하고 독일 바이에른은 거의 어, 그 사투리가 비슷합니다. 그리고 카톨릭을 믿고 어, 그런데 이 결국은 합병에 같은 언어를 쓰고 문화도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에, 합병을 해, 해버리면서 결국 그 비엔나 학파의 모든 철학자들이 다 망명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냥 어, 다 잡혀가니까. 그래서 아우슈비츠로 끌려가고 그러기 때문에 다 도망가야만 했어요. 그래서 영국으로 많이 갔고요. 그 다음에 미국으로도 갔고, 예를 들면 어, 아인슈타인도 미국 프린스턴으로 대학으로 갔죠. 그 다음에 괴델도 프린스턴으로 가서 아인슈타인하고 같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에, 뭐 포퍼나 카르납은 영국으로 갔고요. 많은 교수들이 또 영국으로 갔어요. 아, 이런 식으로 어, 결국은 비엔나 학파가 실제적으로도 다 이렇게 뿔뿔이 흩어지면서 이론적으로도 어떤 한계를 스스로 깨닫게 됐습니다. 모든 것을 어, 결국은 검증되고 감각적으로 겸, 검증되고 논리적으로 확인되는 것만 우리가 어, 의미 있다고 하자라고 하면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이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어, 그러니까 이게 에, 어, 결국은 이런 철학이 <laughs> 과연 우리에게 필요한가라는 의심이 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어떤 삶의 풍부함을 다 빼앗아 버리는 철학이 된 거죠. 너무 지나친 과학주의, 또 논리주의. 그래서 오늘날 예를 들면 포스트 모더니즘 같은 것, 또 실존주의는 논리성을, 인간은 합리성과 논리성으로만 설명할 수 없다는 그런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에, 그러니까 좀 극단적이죠. 아, 그래서 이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철학자가 아, 오스트리아의 천재인데요. 아, 이 사람도 유대인인데 아버지가 우리나라의 정주영 같은 분이에요. 아버지가 당대에 에, 가난한 청년에서 어, 이 사람이 철광, 철강 사업에 뛰어들어서 오스트리아의 철공, 철강업을 다 장악을 하고요. 오스트리아 헝가리의 모든 철도를 다 놓습니다. 아, 그래서 얼마나 거부가 되는데요. 그 자녀, 이제 우리나라 거부들하고 다른 거는 이 사람들은 너무 예술을 사랑해요. 예술을. 그래서 다 바이올린과 피아노를 하고요. 또 예술가들을 집에 이렇게 계속 초청해서 거의 뭐 어릴 적부터 예술가들하고 같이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유- 어, 유명한 그 클림트라는 오스트리아의 비엔나 가면은 미술관에 클림트가 가장 유명한 오스트리아의 근대 화가거든요. 클림트가 이 사람 집에 드나들면서 비트겐슈타인의 누나 마그레, 마르그레테의 초상을 그린 그림이 아주 유명하죠. 아, 이게 다 아까 올려놨는데, 예, 그러면 이제 그건 나중에 보기로 하고요. 아, 여기 있네요. 여러분 보세요. 이, 유명, 이 그림 유명하죠? 이게 클림트가 그린 여인의 초상인데 이게 이제 누나입니다. 비트겐슈타인의 누나를 그린 거예요. 이런 그림이 여러 개 있습니다. 아, 그 정도로 예술가를 아주 애호하는, 그리고 결국은 그 큰 형, 형들이요, 다 세 사람이나 예술가예요. 그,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의 바로 윗형은 파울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일 차 대전에서 손이 에, 하나가 이제 에, 다쳐가지고 손을 한쪽을 못 써요. 그래서 한 손으로만 피아노를 치는 <laughs> 어, 피아니스트가 됐고요. 형들은 어, 이제 아버지가 사업을 하라 그러니까 싫어가지고 자살을 둘이나 했고, 어, 뭐 하여튼 참 우리하고 우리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어, 문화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할 것은 이제 초기에 이, 이 비트겐슈타인의 논리실증주의에 영향을 줬던 책이 논리철학 논고라는 건데, 아주 여기서는 우리가 어, 즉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된다, 이런 논리를 펴면서 결국은 언어적으로 어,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과 즉 논리적이고 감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 외에는 얘기하지 말라라는 주장을 하다가 이제 이 차 대전이 지나고서 이 사람이 고민을 하다가 이제 이 책을 예, 케임브리지에서 강의를 하면서 이 책을 결국은 써내는데요. 철학적 탐구라고 해서 여기에는 어, 이 소위 언어놀이, 아, 또 가족 유사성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언어라는 것은 어떤 그 가족적 유사성을 가진 그런 그 공동체가 쓰는 언어가 있고 그 안에서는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에게는 종교, 종교 공동체의 언어가 어, 뭐 기독교라든지 불교라든지 이슬람 이런 각 그 종교 공동체 언어들이 의미가 없죠. 그렇지만 그들에게는 의미가 있으니까 철학의 입문은 이제 증명이 안 되더라도, 즉 검증이 안 되더라도 그런 모든 언어, 모든 종류의 언어를 그 의미를 어, 이해하고 탐구 분명히 하는 작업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완전히 선회를 합니다. 아, 이게 이제 후기 분석 철학으로 가는 겁니다. 아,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분석 철학이 너무 지나친 과학주의에서 이제 좀 더 융통성 있고 폭넓은 모든 인간의 언어와 논리를 어, 탐구하는 그런 어, 넓, 폭넓은 분석 철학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거기에 비트겐슈타인이 굉장한 기여를 했죠. 오늘 첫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